바위 뒤, 바위 뒤에요, 바위 뒤.
바위. 오케이.
수류탄 하나 기절?
아, 나 기절하자. 2대1. 와, 이거 완전 밀배잖아.
왠지 아까랑 똑같은 전개 같잖아요.
그쵸?
밀배인 게 다르고.
약간 다음 판 다리 걸릴 것 같은데.
지금 배 있어요. 배 두 배도 보여요. 일단 거의 후반부예요.
그거 저쪽 거잖아. 배 없어요. 그거 저쪽 편이에요.
아, 그러네. 맞은편이네. <laughs>
맞은편이.
아이, 참. 맞은편 집에 키를 두 개씩이나 있어요.
여기 있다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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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대박. 저 밑에 배 있네. 신기하네.
뭐야, 왜 타는 거 안 떠? 됐다. 여기서 이렇게 떨고 가나? 아, 떨궜다. 다리 입구에 떨궜네요. 씨.
오케이, 나이스. 이렇게 싸우겠다, 저기. 저희는 여기 뒤에 오는 것만 잡으면 돼.
설마 또 여기 전보 타면서 온 애들이 있을까요?
설마.
아까 엎드려 이고 있던 애들처럼. 아, 이거 아까 렉 때문에 가방 무게가 오려놨네. 총알을 덜 가져왔어.
와, 자기장 밖에 쪽에 있네요. 와, 이 변태 같은 놈들. 아니다, in이구나. 저기 더 위쪽이다.
네.
저 언덕인가? 일단은 보이는 건 없고요.
네. 방금 SE 쪽에서 소리 났어요. 저 소리 나네.
네,
저 능선에 있어요. 이 집. 집에서 싸우는 거예요.
아, 자기장, 자기장. 어이씨.
와, 저 집 가면 완전 핵꿀이네.
아, 이거 뚫기 힘들겠는데요?
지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아, 나는 남자다. 나는 무조건 좋은 자리 잡겠다. 그리고 탑10 들어가겠다. 하나는, 아, 그래.
일단 그럼 미리 갈까요?
좀 겸손하게 하자. 두 개 방법이 있어.
일단은 뒤에는
근데 저 자리 먹으면 좋긴 좋네요. 저 자리. 100% 있다, 저기. 나이스. 개꿀. 좀 전에 그 돌 쪽에 가면 되겠네요, 돌.
아하, 집.
아까 있던데. 개꿀이다, 이거.
오케이.
쟤네 절대 저쪽으로는 안 오겠다. 그쵸? 경기지역 사망. <laughs> 제 수영한 애들.
다리를 못 건넌 안타까운.
다리를 못 건너오지. 말도 안 돼요, 건너오는.
발견! 165. 맞은편 산에서 내려오고 있어요.
멀죠? 멀면 안 쏘는 게 맞긴 해요.
네, 두 마리.
네. 저 가죠? 돌 뒤로.
아, 한 마리 우리 쪽으로.
지금 다리가 저거 했거든요? 안 걸쳤거든요?
아, 오케이.
예. 그래서 돌 뒤에 또 상관없어요. 한 명은 여기 있고, 한 명 요 앞에. 여기 있고, 나무랑 돌. 여기 한 명 여기 돌 있으면 되겠네.
오케이.
예. 자리 좋네. 좋은 자리인데.
일단은 도핑 해놓을게요.
예. 20초.
연막을 쟤들 쪽으로 던져버릴까요?
아, 그치. 나 지금 그거 하려고 그래. 하나 한 대 던져주려고.
아, 뭐야, 저 애답이야?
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언덕 파지는데.
오케이.
그 앞에 사람 있다. 잠깐만, 미친.
사람, 사람. 제 연막 때문에 우리한테 신경을 못 썼다.
푸시, 푸시! 딸피, 딸피! 완전, 완전 딸피!
아, 뭐야, 뭐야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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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.
와, 헤드샷 맞았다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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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잠깐만, 잠깐만, 나 피 먹고. 나부터 피 먹고. 애들 올 수 있으니까.
오케이, 오케이.
어디 있어?
오.
나이스, 나이스.
와, 나 뚝배기 날라갔네.
괜찮아. 빨리, 빨리 뚝배기 먹고. 빨리 와야 돼요. 5명? 2명 여기 존버하고 있어요. 집안에. 어느 집인지 몰라. 하나 더 던져줘야 되겠다. 아, 렉, lag. 아, 렉. 하나 더 던져줘야 되겠다.
사람이 아니구나.
이 집에 100% 있는 거잖아요. 판자집에.
네. 싸운다? 어? 이 안에 있네요. 수류탄 날라오고.
아, 내가 던진 거예요.
아, 그래요?
아, 연막 까야 되겠다, 이거. 빨리 가야 되는데.
왼쪽 풀숲! 우리 밖에 있어요, 지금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어?
밥 못 먹나? 어? 밥 못 먹나? 우리가 먹지? 그러고 먹나? 나 저녁 되겠나?
SW 우리 바로 밖에예요.
아, 근데 왜 4명이에요, 이거? 이해할 수가 없네. 연막 없죠, 이제?
있어요. 하나 남았어요, 하나.
연막을 집 뒤에다 하나 깔아야 돼요, 우리. 그리고선 연막에 숨어서 싸워야 돼, 이거는 이제. 막판에. 좀 이따가.
하나 깔까요?
깔아요, 지금. 있는 거 다 깔아놔요, 여기. 내 앞에. 우리 앞에.
네, 다 깔아, 다 깔아. 빨리 깔고 가야 돼. 연막 안에서 숨어서 싸워. 가야 돼. 깔아야 돼. 깔아, 깔아.
저 바위 뒤에요, 바위 뒤.
깔아서 가야 돼.
수류탄 하나 기절?
아, 나 기절자. 2대1. 앞에 있다.
뭐야, 어디야?
나이스!
오케이.
연막탄 좋았다.
아, 오케이.
연막탄 좋았다.